예민한 사람들은 작은 자극에도 쉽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잠들기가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작은 소리에도 금방 잠에서 깨거나 약한 불빛 때문에 쉽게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수도꼭지에 떨어지는 물소리, 시계의 초침 소리 때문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또 예민한 분들은 일상의 걱정거리를 잠자리에까지 가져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내가 뭘 잘못한 건 없나? 내일은 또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뇌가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신경이 너무 다발적으로 분산되어 있는 게 문제인데요. 그래서 이런 신경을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호흡에 집중하는 것인데요. 이 호흡을 조절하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켜 쉽게 잠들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예민한 사람도 10분 안에 잠들 수 있는 2가지 호흡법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온종일 피곤해도 막상 침대에 눕기만 하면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들이 떠오르거나 주변에서 나는 아주 작은 소리나 불빛에도 예민해져 잠을 이루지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잠이 들지 못하면 점점 더 초조해지고 이 초조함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게 됩니다. 잠을 들어야 하는데 왜 나는 잠을 못 들지? 이런 생각들로 가득해 잠을 더 못 들게 되고 잠에 못 드니 더 예민해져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죠. 이런 나날들은 자고 일어나서도 피곤함이 가시지 않게 만듭니다. 이런 악순환 어떻게 끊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4-7-8 호흡법입니다. 이 호흡법은 가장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에는 미국 국립수면재단이나 CNN 등 공신력 있는 단체에서도 소개된 검증받은 방법입니다. 또 이 호흡법은 서던 캘리포니아대 의대 교수도 추천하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호흡법인데요. 이 4-7-8 호흡법의 핵심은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해서 몸의 긴장을 풀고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 이 호흡법은 특히 예민한 사람들이 자주 겪는 과도한 각성 상태를 완화시켜주는데 효과적이라서 추천드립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침대에 누워 4초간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7초간 숨을 참습니다. 8초간 천천히 숨을 내쉬면 됩니다. 이 호흡법을 4회 반복해 주시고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숨을 7초 동안 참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 꼭 7초를 참는다는 것보다 비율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3, 5, 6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 호흡법을 사용하면 불안감이 줄어들고 몸이 자연스럽게 진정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7초간 숨을 참거나 8초간 숨을 뱉는 게 처음엔 너무 어려운데요. 어려워서 신경을 쓰다 보면 뇌의 각성 상태를 만들게 되고 잠에 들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두 번째 호흡법을 추천드릴게요. 바로 박스 호흡법 혹은 4444 호흡법입니다. 이 방법은 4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4초간 숨을 멈춘 뒤 4초간 숨을 내쉬고 다시 4초간 멈추는 단순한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처음부터 숨을 오래 참는 게 부담스러운 분들께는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 호흡법의 강점을 클리브랜드 클리닉 임상심리학자 수잔 알버스 보링 박사는 단순함이 그 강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스 호흡법은 간단한 구조 덕분에 쉽게 배울 수 있고 반복적인 리듬 덕분에 불안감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특히 예민한 분들에게는 복잡한 기술보다 이처럼 단순한 호흡법이 더 효과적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박스 호흡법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호흡에만 집중하다 보면 신경이 자연스럽게 다른 자극에서 멀어지면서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두 가지 호흡법은 각각 장단점이 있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민한 사람들은 주로 여러 자극에 신경이 분산되기 때문에 집중할 대상을 하나로 제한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호흡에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불안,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게 되고 깨어있던 뇌도 차츰차츰 잠들 준비를 하게 만듭니다. 이 호흡법들을 사용할 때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리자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폰에 나오는 블루 라이트, 스마트폰에 나오는 자극적인 컨텐츠들, 이런 것들이 뇌의 각성 상태를 만들게 되고 잠에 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잠자리에서 스마트폰 안 보기 정말 쉽지 않잖아요. 저도 유튜브를 본다던가 웹툰을 본다던가 그런 경우 잠자리 전 핸드폰을 많이 보곤 합니다. 그럴 때 저는 사용하는 게 수면 안대를 사용하는데요. 수면 안대를 차고 자면 잘 때 작은 불빛도 막아주고 스마트폰도 강제로 안 보는 효과까지 있더라고요. 잘 때 스마트폰만 안 봐도 잠의 질이 훨씬 상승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두 가지 호흡법 소개해드렸는데요. 중요한 건 호흡에 집중하면서 잘 준비를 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두 가지 호흡법 중 나에게 맞다 싶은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하시다 보면 10분 안에 숙면을 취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